자, 이번 씬은 노비가 아가씨 네. 대신해가지고 일본군한테 총 맞고 쓰러지는 장면입니다. 예?
음.
또 와가지고 등으로 딱 총 맞고 쓰러지면 돼요. 얼굴 나올 필요 없어요. 아셨죠?
얼굴이 안 나온다고요?
네네, 나올 필요 없어요.
저희 가족들한테 다 얘기해놨는데.
아니, 나올 필요 없어. 그냥 맞고 죽으면 돼요.
아, 뭐야.
자, 자, 레디 액션!
この野郎、殺してやろう、死ね。
그렇지. 좋아. 아! 좋다. 죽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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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뭐야, 뭐야?
아!
얼굴 나오면 안 된다니까.
아, 뭐야, 짜증나.
아, 진짜.
저, 저 저기요.
왜요?
아, 저는 뭐 얼굴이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제가 한번 그 인물 분석을 해봤는데 제 스타일로 죽는 걸로 한번 해봐도 될까요?
예. 아, 인물 분석? 예, 알았어요.
예, 예, 예.
그러면 바로 죽으면 돼요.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다시 갈게요. 자, 레디 액션!
この野郎、殺してやろう、死ね。いや。
그렇지. 죽어. 어, 죽어. 죽어 뭐야? 죽어. 아!
어머 어머. 왜 저래? 아, 뭐 하는 거야?
뭐 하시는 거야 지금?
아, 죽기 전 단계를 한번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 죄송합니다.
뭐야, 박지훈이야 뭐야 지금?
아, 얘네 둘 다 말고 다 꺼지라 그러고 제가 제일 잘해서 저 죽는 거 진짜 잘하거든요.
오케이, 천상 노비 믿어볼게요. 자, 레디 액션!
この野郎、殺してやろう、死ね。
안 돼!
좋아, 좋아. 어, 감정 좋아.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쓰러져. 죽으라고. 아니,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뭐야, 왜 안 죽어? 어, 목걸이가 날 살렸어.
목걸이가 있었구나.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